안지만 형들, 오늘은 컨텐츠 아닌 컨텐츠인데 제가 선수 생활을 할 때 사인이 가능한 선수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보면은 야 지만아 사인볼 좀 더 누구 사인 좀 받아와라 뭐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해가지고 요거를 준비를 했는데 어떤 거를 준비했느냐, 사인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레드선. 자, 형들 다들 아시겠지만 안지만 선수 사인 먼저 보여드릴게요. 안지만 사인입니다. 안지만 사인은 안지만 다 하겠지. 안지만이고요. 안지만 사인 여기 28을 써요. 그리고 여기 안지만 쓴단 말이에요. 이게 안지만 사인이에요. 이 안지만 사인은 어떻게 하느냐, 동그라미 있죠. 동그라미를 하나 그려요. 이렇게 동그랗게 요렇게 그리면서 여기서 G예요. G. 동그라미에 안지까지 쓰는 거예요. G까지. 요게 안지예요. G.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안지. 그리고 여기 미음에 숫자 6 쓰고 끄면 돼요. 숫자 6 쓰고 끄면은 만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안지만 사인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평 세바 오게 지만아.
제가 오늘 배워서 사인 대필 사업으로 대상해 보겠습니다.
뭐 하든지 그거는 알아서들 하세요. 저 이거 예. 그래서 동그라미 그린 다음에 이렇게 이쪽으로 돌아야 되겠죠? 이쪽으로 돌아서 동그라미 안에 아랑 지, 요 동그라미 안에 요까지 다 집어넣는다 생각하고 동그라미 안에 안, 아이씨, 동그라미 안에 넣고 아에 지까지, 그리고 네모에 요렇게, 아시겠죠? 그래서 이어서 해보면은, 쭉 이어서 해보면은 동그라미 안에 안지 네모에 만 28. 요 사인이 안지만 사인이에요. 글자는 도박도박 써야 돼. 말은 도박도박하게. 그래, 도박도박하게 또박또박 해야지. 자, 지금부터 이제 중요한 시간이죠. 중요한 시간입니다. 임창용, 해태 타이거즈에 있었고 삼성에서 세이브도 하고, 그리고 야쿠르트에서 수호신으로 불렸던, 시카고 컵스 갔다가 다시 또 삼성에 복귀했던 임창용 선수 사인입니다. 임창용 용. 자, 이게 실제인지 아닌지, 야, 네가 하는 거 그거 맞는지 아닌지도 모르고, 어? 이게 맞나 아닌지 그것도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죠. 비교해 드릴게요. 비교해 드립니다. 자, 임창용 사인 어떻게 하느냐. 동그라미 안지만하고 비슷해요. 안지만은 선이 끊겨 있었어요. 여기서 안지까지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끊겨 있잖아. 근데 창용이 형은 붙어 반대로 동그라미도 반대로 그려. 반대로 그려요. 반대로. 그리고 동그라미 그려놓고 여기에 내려와서 올라갔다가 찌긋찌긋 찌긋찌긋 지그재그. 그러니까 동그라미 그리고 찌긋찌긋 한 두 번 정도만, 두 번 정도만. 그리고 창용을 써야 되잖아요. 창용을 쓸 때 어떻게 쓰느냐. 숫자 6 있죠. 6. 숫자 6. 숫자 6을 쓰고 쭉. 숫자 6을 쓰고 쭉. 숫자 6을 쓰고 쭉 쓰는데 용이 붙어야 돼. 짭은 표시가 나는 게 여기서 표시가 나거든요. 여기서 숫자 6에 쭉. 이게 표시가 난단 말이야. 그래서 연습을 해야 되는 게 뭐냐. 우리는 연습해야 될 게 뭐냐. 숫자 6에 그었으면 이어서 동그라미를 그려서 숫자 9까지. 9까지. 그리고 옆에 또 6을 쓴 다음에 짝. 임창용. 딱. 요거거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숫자 6에 끊고 바로 숫자 9를 쓴 다음에 6. 이거를 연결해서 써야 돼. 그리고 샵 표시하고 37을 쓰든지 뭐 12번을 쓰든지 샵도 연결해서 샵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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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가 아니고 샵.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제가 제대로 한번 딱 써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임 9 쓰고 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샵을 쓴 다음에 12번. 제일 하이라이트는 여기에 점을 찍어야 된다. 점을 꼭 찍어야 된다.
샵 허니 샵 블리마 모개.
아나, 이게 뭐라고 집중하게 되네 크크.
오케이 오케이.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요거 집에 해놓고 임창용 사인 있다 집에서 전시해놔도 되잖아. 누구한테 팔고 이런 건 안 됩니다. 그래서 6 쓰고 여기서 숫자 6에 끄면서 숫자 9를 써주고 여기까지 끊어도 돼. 그리고 6에 쓰면서 12점. 자, 비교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교 들어가 볼게요, 형들. 자, 이게 맞는지 아닌지 모른다 우리는. 맞죠? 자, 형들 봤을 때 어때요? 어떻습니까? 자, 가까이서 볼 수 있게끔 이거 보이시죠? 비슷합니까? 비슷해요. 아유, 요거 연습은 다 하면 돼. 하는 방법을 아는 게 어려운 거지. 하는 방법만 알면은 여러분도 쉽게 따라할 수 있다. 너도 할 수 있어. 야, 너도 안지만입니다. 야, 너도? 야, 너도. 요렇게 임창용 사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음 정현우. 오케이, 오케이, 정현우.
정, 현, 욱. 보통 선수들이요, 자기 이름에 비슷하게끔 사인을 한다 이 말이죠. 오승환 기다리세요. 오승환 기다리세요. 오승환 순서 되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정현욱부터 갈게요. 정현욱, 강영식, 오승환, 뭐 요런 순으로 한번 가보자고요. 알겠죠? 자, 정현욱, 현욱이 형 사인 쉽습니다. 정말 쉬워요. 어떻게 가느냐? 숫자 쓰실 줄 알잖아요, 다들. 다들 숫자 쓰실 줄 알잖아. 36을 써. 36을 이어서 써. 36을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다음에 M. 3을 눕혀서 쓴다 생각하듯이 M. 쉽다 맞죠? 36에 3. 36에 3. 쉽잖아. 여기에 욱. 동그라미 그리고 동그라미를 그려요. 이거를 숫자 3. 숫자 3을 쓰는데 올리면 돼. 숫자 3을 쓰고 올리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거기에 하이라이트 점을 이렇게 찍어줘야 되거든요. 점을. 그래서 자, 쓸 때는 이거는 형들 이 공에다 하거나 사인할 때 실수가 나면 안 돼요. 아시죠? 실수 나면 안 돼요. 그래서 한 번에 그릴 거 먼저 그려가서 예상을 한 다음에 바로바로 따다다닥 가야 되거든요. 오케이. 그래서 36에 쓰고 여기에 백넘버 19번. 자, 이번에도 정현욱 사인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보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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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 비교, 비교 한번 해주세요. 어때요? 어떻습니까? 쉽죠?
팬다 70.
실제로 정현욱 코치님 사인, 선수 때 받은 사인 쉬워요. 선수들 사인 쉬워요. 아주 쉽습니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선수들 사인 조금만 배우면 돼. 자, 다음 강영식 가보겠습니다. 강영식. 강영식. 또 학교 선배이자 삼성에서 같이 팀 메이트로 뛰었었고 롯데에서 저 모자 요렇게 쓰게 해줬던 그 선배 알죠? 강영식. 야, 지만아, 네가 강영식 사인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습니다. 따라만 하면은 다 따라할 수 있습니다. 자, 강영식은 어떻게 하느냐? 아까 정현욱 어떻게 했어요? 정현욱 정 쓸 때 36을 썼다 맞죠? 강영식은 26, 26. 아, 쉽다 맞죠? 정현욱은 36, 강영식은 26. 강영식 선수가 선수 생활 때 26번이었잖아. 26, 26. 자, 26을 쓰고 어떻게 가느냐? 26에 끝.
26에 26에 쫄렁쫄렁쫄렁쫄렁쫄렁 물결 쭉쭉 가다가, 그리고 여기서 또 팩트가 뭐냐면은 26을 쓸 때 26 요래 쓰면 안 돼. 20 올라갔을 때 내려오는 거 약간 요렇게 벌려줘야 돼요. 약간 벌려줘야 돼요. 약간만. 왜 마지막에 요 선을 꺼야 되거든요. 선을 꺼야 되는 그 부분이 팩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와그라노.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26에 꿀렁꿀렁꿀렁꿀렁꿀렁 마지막에 S S 사인 끝! 다들 들었죠? 26에 꿀렁꿀렁꿀렁꿀렁꿀렁 가다가 어느 정도 왔다 싶으면은 스톱! S S. 자, 가봅시다. 26에 꿀렁꿀렁꿀렁꿀렁 어느 정도 왔다 싶으면 여기서 S S. 그리고 마지막에 키포인트 영식형은 여기에 선을 꺼줘야 돼요. 선을 하나 딱 꺼줘야 됩니다. 다들 점 찍고 이렇게 했을 때 영식형은 여기 선을 하나 딱 꺼줘요. 그리고 백 넘버가 26번이다. 그러면 26번 써주면 돼. 근데 위치가 만약에 나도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위치가 여기다. 여기 26 뭐 써주면 돼요. 요게 끝이야. 자, 그러면은 또 한번 또 비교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좀 비슷하나요? 어떡하나요? 비교 한번 또 해보세요. 근데 비교 한번 해보세요. 비슷하나요? 다르나요? 자, 요렇게 강영식까지 알아봤고요.
이내 감독 윤우.
26이 다르다고. 요거 연습해야지. 26에 붙여서 해도 돼. 26을 이렇게 붙여서 해버리면은 완전 괜찮단 말이야. 근데 그때 요거 끊는 거, 선 끊는 거 요거 때문에 약간 벌려라고 한 건데 26 S S S S S S 14 끝. 26에 꿀렁꿀렁꿀렁꿀렁 힘드나? 안 힘들다. 그거를 이어서 한다고 생각해봐. 26에 꿀렁꿀렁꿀렁꿀렁꿀렁 S S. 아이고, 이거는 S 크게. 여기로 14. 그리고 한번 봐보자고. 뭐가 다르노? 26, 어? 똑같다. 선수 사인은 숫자가 많이 들었어. 그리고 형들 제일 원하는 아까 오승환 얘기 나는데, 오승환 선수 사인은 엄청나게 쉬워요. 엄청나게 쉬운데 문제는 뭐냐? 문제는 환이 엄청나게 힘들어요. 오승환 선수 사인은 오승환, 오승, 환이에요. 오승환 선수 사인이 힘든 게 뭐냐면은 5승은 너무 쉬워요. 다 할 수 있어. 5승 똑같아. 여기서 잠깐만, 여기서 한번 짚어 넘어가 보고 갑시다. 5승까지는 똑같아요. 5승 맞죠? 5승까지는 환이 힘들어요. 근데 환을 모르고 하면은 힘들어요. 환도 여기서 숫자 6, 숫자 6을 쓰고 마지막에 이거거든요.
이걸 내가 못 따라해. 이거를 여러분들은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6에 흘러내려 6에 내려와서 21인가? 아, 못 따라하겠어요. 이게 힘들어. 그래서 이 정도거든요. 거의 환에서 조금 표시가 나. 환에서 요거는 못 따라하겠더라. 요거는 조금 환에서 마지막에 선 끊는 것까지. 그래서 제가 이거는 좀 약간 뒤로 간 부분이 요거 때문에 약간 뒤로 간 건데 권역 사인은 제가 몰라요. 그리고 또 누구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승엽이 형 새로 사인이거든요. 새로 사인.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요. 약간 요 정도? 요 정도? 중고나라 판매하는 게 있네. 판매하는 승엽이 형 사인볼. 요 정도? 그리고 여기에 또 써보자면은 오준이 형 사인. 오준이 형 사인은요, 옆으로 그냥 권오준을 쓴다 생각하면 돼요. 권, 오, 이런 식으로 권오준을 옆으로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권오준을 그냥 그대로 글씨를 쓰면 되거든요. 약간 요런 식인데, 와, 오준이 형 사인 나올라나? 오준이 형 사인은 내가 연습해 본 적이 없는데, 요게 오준이 형 사인이고 이게 오준이 형 사인이거든요. 뭐 요 정도, 요 정도. 여기까지 알려드리는 걸로 하고 안지만의 싸인 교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더 많이 알려주면 제가 잡혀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사인 강습은 여기까지. 윤성환 형 사인. 윤성환 형 사인은 나 잘 모르는데, 이 윤성환 형은 뭐 이래가지고 뭐 이래 돼 있거든. 그리고 마지막에 짝대기를 하나 다 끊고 1 끝이란 말이야. 요것도 한번 볼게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그 사인이 맞는지, 내가 알고 있는 그 사인이 맞는지 여러분들이 비교해 주면 돼요. 윤성환 요거죠, 요거.
JM 샤포스 5개 지만아.
낙서라고? 아니 다시 봐봐라. 내 써놓는 거 이거 오준영이랑 요거는 지울게.
우형 쉐바 5개 지만아. 5개 지만아.
성환이 형 다시 해줄게. 숫자 2에
지만아 잠실에서 똥 누는데 똥이 형 얼굴 같네. 똑같네.
2 2를 해가지고 끊고 여기에 꼬불꼬불 쓰고, 환이 이게 아니다. 환도 성환이 형은 환을 동그라미 안에 그린다거든. 숫자 2에 쓰고 거의 이거야 이거. 보통 이거거든요. 비슷하잖아. 이거 윤성환이 형 사인, 윤성환이 형 사인. 이게 뭐 다르다고? 비슷한데? 야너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